마초님 오랩TV 아이디 어떻게 탈퇴함요? 그 건의 게시판에 아이디 적어주시면 내가 탈퇴시켜드릴게. 자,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고고고. 아, 대신에 셰클이 이겨도 연승은 안 할게요. 셰클이 이겨도 여기서 딱 끝. <clears throat> 자, 여러분들 그 공지사항에 전부 다 올라가 있어요. 그 뭐 어디서 어떤 채널에서 대기하면 되는지는 그 좀 내가 올려놓은 게시글을 좀 봐. 예, 다 올려놨잖아요. 어떻게 대기하면 되는지 여기 이렇게 다 써놔, 이렇게 지금 그 친절하게 써놨는데 이걸 안 읽고 물어보면 어떡해? 어? 자, 바로 달려보겠습니다. 마추방송. 네, 그 아프리카의 아라티아님 건의사항 게시판에 글 적어주시면은 내가 알아서 탈퇴시켜드릴게. 네. 자, 프로스트입니다. 네, 브론즈, 실버, 골드, 잡금의 반란. 자, 치터 저그와 셰클캐스트의 DJ 셰클 테란입니다. 네, 전장으로 가시죠. 자, 하면서 마초야 다음파 채팅창 광고 좀 보내줘. 아, 그건 근데 어차피 그거를 다음파 쪽에서 패치를 해줘야 될 문제인 것 같아. 자, 일단 보겠습니다. 경기 시작. 네, 자막만 수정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야, 벌써 치터 저그가 4연승이요. 자, 경기 시작했고요. 네, 맵 프로스트 보이신 11시 쪽 파랑 색깔 테란입니다. DJ 셰클. 네, 셰클캐스트의 DJ 셰클, 저랑 그때 한번 캠 방송 같이 했던 그 친구죠. 테란이고, 7시 쪽 빨간색 저그, 치터 저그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마초야 드립 좀 해봐라. 드립. 아, 요즘엔 이런 개그 재미없지? 드립. 자, 대군주가 6시로 갑니다. 드립.
자, 일단 대군주 두 번째 대군주도 나왔고요. <clears throat> 마초 감 떨어졌네. 마초님 몇 살이에요? <laughs> 26살이에요. 네, 부실골은 참여 가능하고 bottom 리그 같은 경우에는 다이아 플레는 참여 불가능하고요. 다이아 플레가 참여할 수 있는 그 미들리그라고 따로 있습니다. 그거 하면 되실 것 같고. 네. 자, 일단 테란과 저그전 앞서서 계속 그냥 그 테란 만날 때마다 바퀴로 찌르고 경기 끝냈는데 이번에 한번 볼게요. 네. 자, 하면서 트위치TV 어떤 시청자분들이 들어왔는데 저는 셰클님 팬이니까 셰클님을 응원하겠어요. 아, 그렇군요. 자, 안쪽에 일단 산란모까지 추가하고 있는 치터 저그입니다. 자, 그러면서 아프리카에 이런 씹어먹으리라는 시청자분이 마초형 저 형 보고 싶어가지고 운동도 안하고 왔다고요. 그래, 그러면 안 돼. 네가 운동을 안 하고 내 방송을 왔다 그래서 내가 네 인생을 책임져 주진 않잖아. 꼭 해야 되는 운동이면 하고 왔어야 될 거 아니야. 어? 그 부모님이 운동비 내줄 거 아니야. 이 씹어먹을 놈아. 이 등골 브레이커. 예이씨. 다시 가서 운동하고 와. 뭐하는 짓이야 이게 지금? 어? 부모님이 뼈 빠지게 벌어서 주는 돈 그거 하면 돼 안 돼? 어? 이놈의 자식 말이야. 어? 사령부 올라가고 이놈의 자식. 아, 궤도 사령부 올라가네요. 자, 안쪽에 병영의 기술실. 오. 자, 기술실 올라가면서 일단 네, 병영 추가하네요. 이 셰클 선수 일단 네, 무난하게만 3병영까지 올라갈 수도 있고 아니면은 앞마당 사령부 준비하면서 2-1-1 체제가 준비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대군주가 도착했어요. 사령부 올라간 거 확인했거든요 지금. 네, 앞마당 쪽 일벌레. <clears throat> 자, bottom 리그 하니 셰클님도 보게 되네요. 네, 그렇죠 뭐. 자, 아, 그리고 시청자분들 그 다음 팟 보시는 분들 다음 팟 껐다 켰다 껐다 켰다 반복하다 보면 MCMacho가 매니저로 있는 방이 있어요. 그 매니저로 있는 방에서는 제가 채팅창 글 올리시는 거 읽으니까, 네, 혹시 채팅 네 쓰고 읽히고 싶으신 분들은 네, 다음 팟 껐다 나갔다 들어왔다 나갔다 들어왔다 하면서 반복하면 <laughs> 마초 매니저 있는 방으로 들어와지니까 그거 참고하시고, 이거 빨리 내 다음 팟 쪽에다 좀 건의를, 이거 다음 팟이 한 3월 말 돼야 이거 패치에 대한 건의 회의를 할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갖고 다음 팟이랑 얘기를 해서, 예, 어차피 브랜드 팟에 공식 방송 됐는데 이것도 편하게 볼 수 있도록 좀 도움을 최대한 노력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저그는 이러면서 둥지탑. 이번에는 땅 바퀴소굴이 아니야. 테란인데. 야, 뭐 앞마당 일꾼 얼마 뽑지도 않았는데 바로 둥지탑이 가냐 이거. 엄청 빠르네. 뮤탈 한 8분 9분이면 나오겠는데? 겁내 빠른 뮤탈. 자, 본진 안쪽에 테란. 네, 군수공장에 기술실까지 붙이고 있는 모습이고요. 자, 건설로봇 앞마당 쪽으로. 아, 근데 보급고를 안 열어놨어요. 아, 신비롭습니다. 그쵸? 야, 대단해. 자, 뒤늦게 열어주니까 일꾼들이 이제 신났죠. 네, 바로 미네랄 필드로 달려 들어가는 모습이고요. 자, <laughs> 이러면서 네, 우주공항까지. 일단 이렇게 되면 셰클 선수는 bionic 체제, 네, 기술실 2개에 반응로 하나, 3병영이 돌아가면 해병 불곰 위주로 나올 것 같고, 이게 이제 앞서서 이 치토 선수가 바퀴를 뽑는 걸 보고 이렇게 준비를 하는 것 같은데, 바퀴는 개뿌리 다키니 맛이다. 네, 스캔 한 번만 쓰면 뮤탈리스크 둥지탑 완성되어 있을 텐데, 그 스캔 아끼려고 지게로봇 떨구다가 네, 지게로봇으로 먹은 자원 백날 해병 뽑아봤자 뮤탈 못 막을 수도 있습니다. 지금 한마디로 정리드리면 새우 젖됐다 이렇게 <laughs> 표현해드릴 수가 있는 건데, 공학연구소 01업 진행이 되면서 네, 불곰 계속 찍어주고 있고요. 야, 이러면서 사령부 하나 더 추가. 패기가 남달라요. 예, 패기가 남달라요. 뮤탈리스크 13마리 나오는데, 뮤탈리스크 13마리 나오는데 해병 3마리 있어요. 와, 대단하다. 느낌 있네. 야, 뭐 불곰이 하늘로 응징자 유탄을 쏠 것 같은 그런 느낌이야. 어? 자, 13마리의 뮤탈. 자, 그렇게 그는 GG를 치게 되는데요. 미사일 포탑이 완성이 되지 못했고요. 심지어 전투자극제도 안 눌렀어요. 아, 신기방기. 전투자극제 뭐 까먹고 안 눌렀겠지. 공성전차 제거. 자, 미사일 포탑 겁나게 많이 짓고 있지만 뮤탈이 지어지기 전에, 아, 일단 여기는 미사일 포탑 많아요. 깝치면은 삭제됩니다.
앞마당을 계속 괴롭혀줘야죠. 이렇게 되면 네, 기술실 날려버리고. 지금도 이게 저그가 좀 타겟팅이 잘못된 게 기술실 올라간 것보다 반응로 올라간 저 반응로를 먼저 깨면 해병 나오는 숫자가 줄어들면서 네, 둥지탑 색깔 왜 이래? 둥지탑 색깔 뭐 괜찮구만 왜? 자, 건설 로봇 해병 제거. 네, 기술실 날라갑니다. DJ 셰클 역시 그는 라디오 방송에 재능이 있는 거였어요. 라디오 방송에. 자, 라디오 방송 하러 가셔야 될 것 같은데. <laughs> 반응로 제거. 자, 순식간에 지금 전투자극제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만 DJ 셰클 꿋꿋이 버텨내고 있어요. 꿋꿋이. 근성남이네. 자, 하지만 미사일 포탑이 안 지어진 이 병영 군수공장 지역은 죄다 날아갈 텐데. 자, 결국 전투자극제는 끝내 경기 끝날 때까지 아마 완성이 못 될 것 같죠? 네. 자, 뭐 자날 시절에는 개사기 불곰, 막 십사기 불곰 이런 말이 나왔지만 이제는 네, 여기서는 또 뮤탈이 사기인 것 같은 그런 느낌이지만, 자, GG 치터저그 5연승으로 졸업했습니다. 예, yeah. 5연승 졸업이네. 어? 오. 자, 일단 바로 다음 경기 가겠습니다. 다음 경기는 자, 더블 데미지 토스와 괴팍한 울레기 저그 골드 대 골드네. 자, 가시죠. 맵을 해비테이션으로 갈게요. 그러면서 아프리카의 천상메카님이 일본 가 있는 동안 마초방송이 그리웠다는, 아우 정말 감사드리고요. 자, 그리울 수 있다는 게